초목이 시들면 곧 뿌리 밑에서 새싹이 돋아나고 추운 겨울에도 봄기운은 날리는 채 실려온다. 죽이면서도 항상 살리려는 뜻을 지니고 있으니 이것으로 하늘과 땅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있다. 비가 그친 뒤에 산의 모습을 바라보면 경치가 새삼 아름답다는 것을 깨닫는다. 밤이 깊고 고요할 때 종소리를 들으면 그 울림이 더욱 맑고 멀리 퍼져 나간다. 높은 곳에 올라가면 마음이 더없이 넓어지고 흐르는 물을 내려다보면 뜻이 한없이 커진다. 눈비 오는 밤에 책을 읽으면 정신이 맑아지고 언덕 위에 올라 휘파람을 불면 흥취를 더한다. 마음이 넓으면 만중의 녹도 질 항아리처럼 하찮게 보이고 마음이 좁으면 한올의 털도 수레바퀴와 같이 크게 보인다. 바람과 달과 꽃과 버들이 없으면 천지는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바라고 좋아하는 것이 없으면 마음은 바탕이 갖추어지지 않는다. 오직 스스로 외물을 다스리고 외물의 지배를 받지 않으면 좋아하고 바라는 것이 하늘의 뜻이 되고 세속의 인정도 곧 참된 경지가 되리라.